우리 함께 영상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성경대학 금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같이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찬양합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네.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 우리의 친구네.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 우리의 친구네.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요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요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 우리의 친구네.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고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것만으로도 놀라운 은혜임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보이지 아니하는 바 하나님을 저희들이 하나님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사모하는 이 모든 것이 복이며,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찬송하는 것이 큰 은혜임을 다시 한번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은혜를 새기게 하시며 우리 안에 믿음을 하나님 있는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시며 믿음이 없는 자 믿음이 갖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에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 심령 가운데 역사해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가 어, 신년 주제설교 어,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어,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신년 교회 어, 표가 뭐였죠? 너희가 어찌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였죠. 예, 이 주제의 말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세 번 걸쳐서 말씀을 증거했는데 오늘 그 이어서 우리 한 번 더 이 주제 말씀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가지라고 하는 믿음은 뭐였다? 첫 번째, 주님이 그 풍랑 속에서 잠잠히 주무실 수 있었던 그 믿음. 그 뭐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예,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너희들을 하나님께 맡겨라. 그러면서 마태복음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맡겨야 되느냐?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 하나님께 맡겨라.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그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이 믿음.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는 건 이방인들이라는 거예요. 그 뭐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모든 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 그 믿음으로 그것을 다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과 같이 풍랑 속에서도 편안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어려운 환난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는 어떤 믿음이에요? 어려운 풍랑, 그 풍랑 바라보지 말고 풍랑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죠? 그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자, 잠에서 깨어나셔서 제일 먼저 하신 게 뭐예요? 풍랑을 잔잔하게 하십니다. 사람들, 제자들은 그 풍랑을 자기들을 죽일, 아, 자, 우리 한번 잘못하면 죽겠구나. 풍랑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걸 두려워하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 풍랑을 향하여 잠자봐라 명령하시더라는 거예요. 다스리시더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풍랑을 바라보는 서로의 눈이 전혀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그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너의 앞에 있는 장애물, 너를 위협하는 그 위협을 두려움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 뒤에 계신 하나님, 그것을 주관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 가, 가장 대표적인 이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그죠? 다윗 앞에 골리앗이 있었어요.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두려웠어요. 너무 키가 크고 용사고 그가 정말 칼을 휘두르면 몇십 명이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위협 앞에 모든 사람이 벌벌벌 떨고 있을 때 다윗은 어, 누굴 봐요? 골리앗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커다란 골리앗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죠. 그러면 나가면서 뭐라 그래요? 너는 나에게 칼과 단창으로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자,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믿음이 다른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눈앞에 있는 골리앗만 쳐다봐요. 자기 눈앞에 있는 여리고성만 쳐다봐요. 자기 눈앞에 있는 풍랑만 바라봐요. 그리고 난 죽었네.
난 죽었다. 다 그 두려워 떨고 살아가는데 그건 믿음 없음. 근데 다윗은 무엇을 바라보더라? 그 뒤에 계신 하나님. 야, 하나님이 전쟁의 승리를 좌우하신다. 네가 아무리 용사고 네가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 그 믿음으로 다윗은 나갑니다. 여리고성은 어떻게 됩니까? 큰 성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순종했더니 그게 무너지죠. 예수님은 풍랑을 바라보지 말라. 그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왜 하나, 예수님은 그럼 제자들에게 이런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가? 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가지라고 하시는가? 다른 게 아닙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안 그러면 이 세상에 우리는 뭐한다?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거세 풍랑에 정말 휩쓸려 빠져 죽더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풍랑을 바라보면서 물 위를 걷다 결국 빠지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그래서 이 믿음이 있을 때만이 우리는 그 풍랑을 이기고 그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풍랑 속을 걸어갈 수 있게 돼요. 그걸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세상을 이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 평안 말씀하시죠. 평안. 우리가 이 믿음이 있을 때 평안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죠? 평안을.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환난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어려움 바라보지 말래요. 왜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데 우리 앞에 잠깐 골리앗이 좀 있다고, 우리 앞에 풍랑이 좀 닥친다고, 우리 앞에 병마가 온다고, 우리 앞에 시련이 온다고, 내 삶이 좀 망한다고, 그거 갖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담대하라. 평안하라. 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세상을 이긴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뭐 그런 거 가지고 쓰러지 넘어지느냐. 여러분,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아멘. 이 믿음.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찌 아직도 이 믿음이 없냐? 그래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살겠느냐? 책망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성경에 수없이 많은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이 무슨 믿음으로 살았느냐? 바로 이 믿음으로 살았어요. 환난을 바라볼 때 환난 앞에 두려워 떠는 믿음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는 그 뒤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믿음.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고 평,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믿음. 그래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사자굴에서도 그들은 어떻게 해요? 평안할 수 있었어요. 여리고성 앞에서도 그는 담대할 수 있었어요. 수많은 적들 앞에서도 다윗같이 담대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심지어 히브리서에 보면 어떻게 해요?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다. 마지막에 멋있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이런 사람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더라. 여러분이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세상은 와, 저런 사람들이 다 있냐. 도저히 저들은 우리 어찌할 수 없구나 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한번 말씀 보세요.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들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의 부활, 자들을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을 받았으며 돌에 치는 것과 톱으로 켠 것과 시험과 칼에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으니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들은 뭐 했더라? 믿음을 지켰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삼십팔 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세상이 아 어떤 걸로도 안 되니까, 어떤 환난으로도 그들을 그 믿음에서 떨어뜨릴 수 없으니까 결국 감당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더라. 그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 여러분, 이 믿음 가졌다고 환난이 안 닥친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어려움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앞에 풍랑이 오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이 있으면 그 풍랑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럼 이 믿음은 어디서 오는가? 그럼 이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이 믿음이 어디서 오는가? 주님 뭐라고 하시냐면 기도에서 온다고 말씀하세요. 기도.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데요. 예수님께서 변화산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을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내려오셨다. 그때는 한 아버지가 예수님한테 쫓아옵니다. 그리고 뭐예요? 내 아들을 고쳐주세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할 수 있거든 고쳐주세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못 믿겠다는 거죠. 반신반의라는 거예요. 뭐 누가 남들이 그러는데 당신이 좀 고칠 수 있다는데 혹시 고칠 수 있으면 고쳐주세요. 이거 믿음 없음이죠. 그때 예수님이 책망하시죠. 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인데요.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이 자, 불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믿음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 없는 아버지죠. 근데 이때 아버지가 뭐라고 대답해요? 저를 도와주세요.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하고 예수님한테 고백합니다. 이십사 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뭐 하는 거죠? 기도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다 예수 믿는다고 진짜 그런 믿음이 있냔 말이에요. 어려운 환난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잘 수 있는 믿음, 어려운 환난 속에서 그 환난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솔직히 없잖아요. 그러면 이 아, 아버지처럼 고백하라는 거예요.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내가 그것을 믿지 못하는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내게 그 믿음을 주옵소서. 정말 그 예수님이 그 아들 어떻게 해요? 고쳐주세요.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 제자들도 물어요. 왜 우리는 못했습니까? 왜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요. 기도에는 이런 능력이 나가지 않는다. 자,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집에 들어가시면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십구 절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그 믿음을 갖기를 원하신다면 기도하세요. 솔직하게 고백하세요. 두려우시면 두렵다고 인정하시고, 정말 그 속에서 그 평안을 누릴 수 없으면 주 앞에 평안을 달라고 기도하셔요. 바울 사도도 우리에게 얘기해요. 너희들이 주의 하늘의 평강, 그 평강을 누리길 원하느냐? 그걸 기도하라고 얘기해요. 자, 빌립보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하래요. 그러면요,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모든 염려 없어줄게가 아니에요. 그 모든 환난 치워줄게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건 뭐다? 평강. 하나님을 바라볼 수, 바라보면서 그 환난 속에서도 그 풍랑 속에서도 평강을 누릴 수 있는, 편안히 잠을 잘 수 있는 그 평강. 나중에 베드로가 이 평강을 얻죠. 어디서 할 수 있냐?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이제 잡힙니다. 헤롯을 잡아서 헤롯이 야고보를 잡아 죽였더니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 베드로도 잡아 죽이자. 그래서 베드로를 잡아요. 그래서 감옥에 놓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끝나면 처형한다고. 근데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뭐예요? 그 와중에 감옥에서 자요.
아, 내일이면 목이 잘릴 위기 가운데 이 얼마나 엄중하게 잡았냐면 양쪽에다가 한 명씩 수갑을 채우고 그러고 지켰어요. 또 도망갈까 봐. 그런 엄중한 상황에서 내일이면 죽을 위기인데 그 환난 속에서 베드로는 뭐 하더라? 자더라. 왜요? 예, 그쯤 되면 베드로는 이미 예수님의 이 믿음을 깨달은 거예요. 환난 속에서. 또한 베드로는 어떻게 해요? 풍랑 속에서 똑같은 시험을 한 번 더 하시죠. 제자들만 풍랑 속으로 보냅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보면 뭐예요? 괴로이 노를 젓다라고 나오지 그 풍랑에 우리 죽겠다라는 소리 안 해요. 그리고 물 위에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풍랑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풍랑 속에 걸어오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다. 이게 다 뭐다? 기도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베드로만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도 기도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함으로 우리 주노 하나님께 모든 성도들이 이 믿음 갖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올 한 해 승리하길 원해요. 너희 어찌하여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왜 주님의 탓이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이 믿음 없으면 우리 날마다 풍랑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거기 안에서 울고불고 괴로워하잖아요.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풍랑 속에서도 편안할 수 있고 오히려 풍랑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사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주님 앞에 평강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어떤 환난과 어떤 시험 속에서도 하나님 평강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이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주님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말씀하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뭘 찾으라는 걸까요? 뭘 구하라는 걸까요? 믿음을 달라는 거예요. 믿음을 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 주님의 말씀 잘 새기셔서 정말 주 앞에 믿음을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이 믿음, 어떤 상황 속에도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믿음, 환난을 담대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세상을 이기는 믿음, 그 믿음 갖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솔직히 저희들 그런 믿음 없습니다. 환난이 닥치면 두려워 떨고 하나님 무서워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잠 못 자고 하나님 아버지 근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믿음 없는 저희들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들 담대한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난이 우리 앞에 닥친다도 하나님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믿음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께 모든 성도들 기도하여 이 모든 담대한 믿음을 얻는 성도 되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 내주하심, 역사하심이 이제 주 앞에 기도하여 이 믿음 갖기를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